안녕하세요. 코슬립TV 신홍범입니다. 이 수면무호흡증, 그 중에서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이라고 이제 공식 명칭은 그렇게 돼 있는데요. 사실 이제 가장 흔한 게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입니다. 우리 혀라든지 연구개, 즉 기도 부분이 기계적으로 이렇게 막히면서 생기는 수면무호흡증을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이 있는 분들은 비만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폐쇄성 수면무호흡증, 비만, 과체중, 그리고 거기에 따라오는 대사증후군하고 관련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에 대한 이제 연구도 많이 되어 있는데요. 우선 이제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은요, 기계적으로 기도가 막히고 그 상태가 이제 10초 이상 지속될 때 수면무호흡이 한 번 있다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1시간에 5번 있으면 이제 수면무호흡증으로 진단이 되는 거죠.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이 고혈압, 뇌졸중, 다양한 이제 심장 혈관계통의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연구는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 기도가 좁아지는 원인 중에 하나가 비만이에요. 우리 몸에 비만이라는 게 이제 우리 몸에 지방이 늘어나는 거고요. 이 기도 주변의 조직, 혀에도 이제 지방세포가 많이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도라는 게 이런 공간인데요. 이 부분에 지방이 쌓이면 안으로 밀고 들어오는 형국이 되죠. 그러면 결국은 기도가 좁아지게 되고 자다가 호흡을 못하게 되는 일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비만과 수면무호흡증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실제 이제 성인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이 이제 대사증후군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를 연구한 건데요. 우선 대사증후군은 우리 복부 비만, 그러니까 중심부 비만하고 관련이 있고요. 또 이제 공복시 혈당장애, 그러니까 이제 당뇨 혹은 당뇨 전 단계, 그리고 고지혈증과 같은 것이 이제 동반이 됩니다. 그리고 고혈압 같은 이 대사와 관련된 여러 가지 질환, 여러 가지 증상이 같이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연구를 해보니까 폐쇄성 수면무호흡증 환자에서 대사증후군 유병률이 53.3%입니다. 단순히 코만 고는 사람에서 한 18.2%예요. 그러니까 수면무호흡증 있는 분들은 거의 반 정도가 대사증후군이 이미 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수면무호흡증을 방치할 경우에 비만으로 인한 심장질환, 고지혈증으로 인한 또 뇌혈관 질환, 이런 이제 그것의 위험이 상당히 이제 높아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실제 이제 대사증후군을 구성하는 여러 가지 지표들의 평균을 비교한 결과, 특히 이제 허리 둘레라든지, 허리 둘레가 이제 긴 거죠. 그러니까 복부 비만이니까. 이완기 혈압, 고혈압 중에서도 이제 이완시의 혈압, 그리고 이제 대사 점수 등에서 이 폐쇄성 수면무호흡증 환자가 단순히 코골이만 있는 사람에 비해서 훨씬 더 높더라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당연한 거죠. 예, 그래서 우리 대사증후군이 있는 분들, 그러니까 비만하신 분들, 그러니까 고혈압이 있다든지 고지혈증이 있다든지 그리고 심장계통에 이제 문제가 있다든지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수면무호흡증이 동반돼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수면다원 검사 통해서 진단을 하고 또 비수술적인 치료로 이제 양압기 치료가 있거든요. 수면무호흡증에 대한 그 검사, 즉 수면 검사와 양압기 치료 모두 건강보험이 돼서 큰 경제적 부담 없이 진료를 받고 또 검사를 받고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 따르면 이런 비만 환자, 수면무호흡증이 심한 환자, 대사증후군이 있는 환자에서 양압기 치료를 하는 경우에 혈압도 정상화되고 대사증후군의 여러 가지 증상이 정상화되는 것이 확인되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좀 비만하시고 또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이 있는 분들은 꼭 수면검사 받아보시고 또 수면무호흡증이 있으면 적절한 진료, 치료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